앞문열. 자, 뒤에 발 당겼다가 놓고 틀어서 가슴 열고 들여마시고 정면, 들여마시고 하단전, 들여마시고 상단전, 들여마시고 앞문열. 뒤에 발 당겨서 하나, 둘, 차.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들었다가 그대로 놓고 손발 나란히 오른쪽 갈까 말까 크게 원 돌아가고 한 번 더 크게 오른쪽으로 쭉 뻗고 다시 크게 원, 반원, 큰 원, 반대로 쭉 다시 가서 오른쪽 이마. 자, 툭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찍고 다시 왼쪽 이마. 다시 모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틀어서 찍고 그대로 정면. 자, 오른발 쓱 당겨서 치고 막고 놓고 틀고 밀고 다시 바로 놓고 뒤에 발 쓱 끌어오고 치고 막고 놓고 틀고 밀고 뒤로 다시 앞에 발 뒤로. 자, 오른발 세워주고 모았다가 가슴 열고 하늘 떠받치고 큰 바위돌 들어서 하나, 둘, 셋! 모아서 천천히 내리고 들여마시고.